이제 가야겠다. 아줌마, 지금까지 신세 많이 졌어요. 안녕히 계세요. 예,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우후. 가야겠다. 근데 여긴 어디지? 아, 여기 거기구나. 이제 일할 데를 구해야겠어. 여기서 일하고 싶다고? 네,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기 스쳐져 있는 동물들 보여요? 그걸 끈으로 다 데리고 오면 돼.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네, 뭔데요? 내가 울타리를 줄게. 자, 울타리. 네, 받았습니다. 이 울타리로 첫 번째는 돼지, 두 번째 소, 세 번째 닭, 네 번째 양. 이런 순으로 해야 돼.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설치해두고 이렇게 자, 이제 동물들 잡아오겠습니다. 자, 자, 처음에는 돼지. 돼지야, 빨리 묶여. 너, 가지 마. 묶기. 오케이, 너 따라와. 오고 있지? 빨리 와. 너 여기야. 너 뭐 하는 짓이야? 빨리 가. 응? 지금 이상한 현장을 보고 있다. 양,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제발 물지 마.
따라와. 오케이. 어이씨, 아! 그렇다. 류는 동물을 무서워한다. 따라와. 따라와, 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넌 여기야. 나갈 생각 마. 꽁꽁이 묶어놨으니까. 이제 닭아, 너 일로 와. 야, 도망가지 마. 줄 묶어. 여기 또 있네. 너도 줄 묶어. 일로 와. 닭들아. 진짜. 일로 와. 빨리 안 와? 당나귀는 안 오면 되겠다. 어이씨. 물 생각 마. 용기를 내자. 너 빨리 와. 너네는 여기야. 소가 제일 무서워. 뭘 봐. 일로 와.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소가 여기. 응? 소 너 왜 풀렸어? 넌 여기야, 오늘부터. 어? 비가 오네. 닭 이 녀석! 이 녀석 일로 와! 그래, 이 정도면 많이 잡았다. 사장님, 저 많이 잡았죠? 그래, 꽤 많이 잡았구나. 여기요, 반납할게요.
그래. 시급은, 자, 시급은, 10만 원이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열심히 저 이제 그만두겠습니다. 뭐라고? 안녕히 계십시오, 사장님. 내 동물이 너무 무서워. <laughs> 10만 원 갖고 빵이라도 사 먹으러 가야겠다. 거기 빵집 아저씨로 고고. 철골렘 아저씨 오랜만이에요. 어, 그래, 오랜만이다. 빵집이 여기 어디일 텐데. 어, 여기 있다. 아저씨 빵 사러 왔어요. 어, 맞구나. 저 10만 원 있어요. 1만 원어치 주세요. 어, 미안하다. 빵이 다 떨어졌다. 어, 진짜요? 안녕히 계세요. 미안하다. 그럼 어디에서 뭘 사 먹지? 내가 아는 데는 거기밖에 없는데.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안녕. 여기 뭔 집이에요? 여기 고깃집이랑서. 그래요? 고기 주세요. 10만 원어치요. 여기요. 그래? 잠깐만. 오, 10만 원? 10만 원어치면 꽤 많은데. 아, 괜찮아요. 얼마든지 상관없어요. 그냥 주세요. 아, 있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는 고기, 맛있는 고기, 맛있는 고기, 맛있는 고기. 어? 여기는 여기서 살자, 당분간은. 아니다. 난 이 마을을 떠나겠어. 유리창 깨버려.
그렇게 류는 딴 마을에 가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이 류 인생은 이게 마지막 화입니다. 그럼 이만 지금까지 류티비의 류였습니다.